외부자의 사고방식으로 조직을 바라봐라. No matter what은 지금 여기서 부사절로 쓰였고 지금 whatever로 바꿀 수 있지. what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니까 주어만 있네. 동사는 있어야지. 여기 생략이야. 원래 is 있는 거야. 그래서 무엇이든지 간에, 여러분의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여러분의 상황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리고 whether 여기서 접속사 명사절, 명사절이 아니라 부사절로 쓰여서 뭐뭐이든 아니든, 여러분이 내부자이든 외부자이든 여러분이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이제 주절. 여러분은 필요가 있다. need to, have to, must, should 나오면은 이 필자의 주장이 담겨 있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가 중요하다라는 거지. 얘가 하고 싶은 말. 여러분은 될 필요가 있다. 목소리가 될 필요가 있다. 주관대 이의를 제기하는, 어제의 답을, 답에 대해서 어제의 답을 이의를 제기하는 목소리가 될 필요 있다. 어제의 답이래. 이의를 제기한다는 뭐야? 따진다라는 거잖아. 쉽게 말해서. 회사에서 어저께 그렇게 결정이 났어. 그래서 어 요게 맞다 이렇게 하자 그랬는데 어 잠깐만요. 어저께 그거 잘못했잖아요. 막 이렇게 이의를 제기하는 목소리가 될 필요가 있다. 명령문. 생각해봐라. 어, 특성들을, 외부자 만드는 특성인데 외부자를 가치 있게 만드는 특성들. 그 조직에 대해 외부자가 어 우리 조직에 도움이 되네, 이런 특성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라 이 말이지. They 외부자들은 사람들이다. 가지고 있대. 관점을 가지고 있대. 볼 관점을, 문제들을 볼 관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좋은 거지. 근데 어, 내부자가 too to 나왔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내부자가, 회사 다니는 그 내부자가 너무 가까이에 있어서 진짜로 어, notice, notice 알아차릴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을 보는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외부자들이. 회사가 여기 있어. 회사. 회사인데 A라는 애가 이 회사에 소속되어 있어. 얘는 외부자겠지, 그지? 얘는 회사에 다니니까 문제점이 안 보여. 근데 B 관점에서 볼 때는 막 다 보여요. 이런 거지, 지금. 그 다음에 그들은 외부자들이지. 외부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가지고 있대. 자유를 가지고 있대. 지적할 자유. 이거 잘못됐다 지적할 자유. 이런 문제들을. 그리고 비판할 자유를 갖고 있다. Them 그 문제들을 비판할 자유를 갖고 있다. 뭐 없이? 그들의 직업이나 그들의 경력을 어, 경력에 위험이 되는 것 없이. 얘가 봐봐. 외부자잖아. 얘가 막 이 회사 문제점 지적한다고 해서 얘가 잘려? 얘는 어차피 안 다니는데? 어, 얘가 말하면 잘릴 위험성이 있긴 있겠지. 근데 얘는 약간 조심을 하겠지, 그지? 얘는 상관없잖아. 그러니까 어, 그들의 직업이나 그들의 경력을 위협하는 거 없이 어, 그런 문제점들을 비판하고 지적할 자유를 갖고 있다. 외부자들은. 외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뭐 장점이겠지. 그 다음에 부분인데 adapting이네. 지금 여기 보니까 채택하는 거, 선택하는 거지. 여기서 스펠링 조심하라고. A는 적응하다잖아. 그래서 채택하는 것의 부분은 근데 뭐를? 외부자. 외부자가 계속 나오네. 그지? 외부자의 사고방식. 외부자의 사고방식. 채택하는 거는 좋다라는 거지. 지금 외부자 지금 장점이야. 외부자들의 사고방식을 어, 채택하는 것의 일부는 뭐냐면은 강요하는 것이다. 여기서 force를 또 따로 동사로 보면은 얘 오형식이야. 그래서 목적어고 여기 목적 보어자의 to부정사. 그래서 to look, to가 와야 된다는 거야. 그런 부분은 강요하는 것이다. 여러분 자신을 둘러보게 강요하는 것이다. 뭘 둘러봐? 여러분의 조직을. 뭘 가지고? 어, 이 단절되고 덜 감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즉 이 말은 뭐야? 분리된다는 거야. 분리된 거? 객관적이다는 말, 말이잖아. 지금 요, 예, 외부자들처럼. 그래서 with this 어디 갔어? 어, with this disassociated를 어, objective 객관적으로 이렇게 바꿔도 상관이 없겠지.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이 모른다면 여러분이 어, 직장 동료를 잘 몰라. 그리고 didn't feel 느끼지 않아. 어, 유대감, 결속되어 있다는 걸 느끼지 않아. 그들과. 만약에 봐봐. 이제 회사가 있어요. 회사. 회사가 있는데 다 같이 다녀. 뭐 A, B, C 얘 회사 직장 동료, 난 D야. 이런 상황이야 지금. 난 안 친해. 새로 들어왔거나 난 원래 일만 하는 사람이야. 막 이런 상황이야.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모른다면 여러분의 직장 동료를 같이 회사는 다니는데 잘 몰라. 그리고 didn't feel이다 얘들아. feel이 아니지. 느끼지 못한다면 결속되어 있어. 얘네랑 친해. 이런 거 못 느껴. 어, 너의 공유된 경험, 뭐 같이 밥 먹은 공유된 같은 기억도 없어. 그렇다면 what do you think of them? 너 그거 걔네 뭐라고 생각할래? 어떻게 생각할래? 그럼 이- 지금 이 말은 뭐냐면은 얘 지금 외부자의 입장이잖아. 그지? 외부자의 입장이 될 수 있는 거죠. 같은 회사 다니지만. 그래서 여러분은 가지고 있지 않을지도 몰라. 직업 안정성. 그치? 왜? 얘는 완전한 제삼자가 아니니까 얘네라, 얘네한테만 좀 단절되어 있으니까 얘 어차피 회사 다니고 있으니까 말을 하면은 이 회사 뭐 잘못됐다 말하면 잘릴 위험성이 있긴 있어. 그지? 그래서 여러분은 직업 안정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지도 몰라. 맞지? 그리고 또 자신감이 없을지도 몰라. 무슨 자신감이냐? To speak 말할. 여러분의 생각을 관리자에게 말할. 그치? 어쨌든 얘 회사 다니고 있잖아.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은 만들 수 있다. 이런 외부자의 평가를 할 수가 있다. 여러분 조직에, 여러분 스스로. 그리고 can use 사용할 수 있다. 여러분이 결정한 것을 사용할 수 있다. 여러분의 경력을 어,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외부자의 관점으로 보는 게, 보는, 어, 보는 게 이득이다. 그래서 외부자의 사고방식으로 조직을 바라봐라.